짠! 지금 7시 반이라서 한 30분 전에 가고 있어요. 사람이 가득합니다. 빨리 입장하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따란! 드디어 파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4시 10분으로 입장 정리권을 발권했고요. 지금은 바로 해리포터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대박 대박. 너무 신납니다. 키티가 하트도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스누피 쪽이고요. 이쪽은 해리포터 쪽. 금지된 숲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리포터 노래 들리기 시작. 그리고 저쪽에 론 위즐리의 차도 있습니다. 와, 해리포터 세상 속에 들어왔어요. 일단 포비든 저니 줄을 서러 가겠습니다. 60분 대기예요. 해리포터 타고 나왔고요. 지금 살짝 멀미가 나는 것 같지만 밥을 안 먹고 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해리포터 상점에 들어왔어요. 개구리도 있고요. 가죽 가방이고 가죽 가방 안에 이렇게 쿠키가 들어있어요. 망토도 있는데 망토는 얼마일까? 6,600엔이네요. 이쪽에 명당이 있는데요. 명당은 바로 이쪽 강가로 들어가면은 강가에서 찍는 해리포터 성이 굉장히 예쁩니다. 또는 뭐지? 왜 이렇게 줄 서 있지? 했는데 저쪽에 버터비어 사려고 줄 서 있는 것 같아요. 이따 해리포터를 다시 오기로 하고 해리포터 밖으로 나가서 먹을 걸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식당이 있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든 먹겠어. 햄버거 같은 거 파나 본데요. 아, 햄버거 안 땡기는데 어저께 맥도날드 먹어서 미쳐버리겠네. 다른 데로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은 원피스 레스토랑인가 본데요. 원피스 세트 파는 것 같아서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
プレートが一つと生ビールがお一つ。
はい。はい。
朝から生ビール最高です。
あ
今日はいっぱい飲んでいっぱい遊んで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따란. 생각해보니까 엄청 아침인 거예요. 하지만 먹어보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맥주랑 루피의 니크니크 세트. 맥주부터.
최고. 이거 너무 부드러운데요? 뭐지? 왜 이렇게 부드럽지? 잠시 근데 플레이트만 가져오고 뭐가 안 갖고 와서 신이 납니다. 먹어볼게요, 드디어. 이거. 근데 진짜 만화고기처럼 생각보다 딱딱해요. 뭐지? <laughs> 왜 이렇게 딱딱하지? 고기 무엇 따라. 진짜 굉장히 질긴 스테이크예요. 언제 다 씹어지는 거죠? 그래도 짠! 오, 옆에는 바로 그 롤러코스터가 있어요. <laughs> 감자가 맛있네. 콜리플라워는 레몬 향이 많이 납니다. 맛있는 듯? 루피 모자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케첩이네요, 케첩. 아직도 씹고 있는 중. <laughs> 그럴 때는 맥주로. 순식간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밖으로 나왔어요. 덥긴 한데 맥주 마시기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10시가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 일찍 오길 너무 잘했다. 기분이 매우 좋은 <laughs> 상태에 일단은 모자 같은 거 사러 가보겠습니다. 뭐야, 여기 너무 귀엽잖아. 시원해. 차란. 이런 것도 있어요. 다소 귀엽네요. 마음에 드는 듯. 호호. 고민된다. 미니언즈다. 곰돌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특히 이 단추 눈이랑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코, 그리고 어이없는 혀까지 귀엽습니다. 미니언즈가 가득가득. 미니언즈 통인데 이쪽에 있는 통은 너무 귀여워. 이런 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따란. 인형이다, 인형.
바나나. 여기 미니언과 유니버셜이 있는데 여기 있는 얘가 너무 징그러워요. 얘가 뭐냐면 뿅, 뿅. 아, 귀여운 거 발견. 너무 귀여워. 짜란. 미니언즈 머리띠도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미니언즈가 있는 버전. 짜란. 저는 얘네를 사기로 결정했는데 어떤 친구가 귀여운지 조금 골라야 될 것 같아요. 누가 귀여운가? 1번 후보 이 친구. 2번 좀 더 장난스럽게 생겼어요. 고민된다. 얘는 뭔가 심술. 얘는 뭔가 <laughs> 엉터리 박사 같이 생겼고, 약간 얘 정이 가는데. 저는 이 친구로 결정했어요. 맞아요. 나갈 준비가 된 느낌. 아, 신난다. 나오자마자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은 빙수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フラペ一つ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엄청 시원하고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꽁따 맛이에요, 꽁따 맛. 먹고 나서는 이렇게 씻어서 가져갈 수가 있어요. 생각지 못한 굿즈 득템 완료. 확실히 시간이 오후에 가까워지니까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아, 팝콘통도 너무 귀여워요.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
楽しんで食べていいです。
Hi. 미니 엄마. 약간 찐빵 같은 그런 느낌. 먹기 아까운데. 약간 이렇게 뜯어줍니다. 점점 사라지는 미니언들. 안에는 카레가 좀 가득 차 있어서 맛있습니다. 여기 진짜 비현실 공간 같아요. 특히 구름 때문에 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른 걸 하나 더 타보기 위해서 가는 중인데요. 죠스 타보려고 합니다. 싱글라이더로 들어와가지고 혼자 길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죠스를 잘 보고 나왔고요. 여기는 죠스 샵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죠스들이 있어요. 잘 보고 나왔습니다. 도라에몽 존으로 왔어요. 근데 저쪽에 뭐 하는 것 같아서 일단 보고 올게요.
대박입니다. 머리 다 젖었어요. 갑자기 미친 듯이 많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도라에몽 거의 1시간 반 넘게 기다려서 타고 나왔는데요. 생각보다 어지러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도라에몽이랑 같이 비행하는 어트랙션이었어요. 이제 슈퍼마리오 갈 시간이 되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빠밤. 미쳤다, 미쳤어. 아. 밑에가 있었어요. 밑에 있는지 몰랐는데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주문한 게 나왔어요. 얘는 치킨이랑 별 있는 거, 얘는 체리 초콜릿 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레몬 음료. 안에는 젤리 같은 게 들어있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썸네일용.
별 모양 밥부터 먹고요. 검정 눈은 마요네즈 맛이었어요. 닭고기를 잘 썰어가지고 한 입 먹었는데요. 소스는 약간 짜파게티 맛이었어요. 초코 케이크는요, 생크림하고 한 포크 기대하면서 먹어봤는데요. 맛은 너무 익숙한 맛인 거예요. 몽쉘 생크림 케이크 맛이었어요. 당황.
어두워진 닌텐도 월드. 어두워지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와, 모자가 짱 많아요. 귀요미 친구들이 있고요. 저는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옷이랑 모자랑 같이 있어요. 15,000원 정도네요. 배지다, 배지. 랜덤인가 봐요. 귀걸이도 짱 귀여워요. 양쪽이 다르게. 이런 느낌. 그리고 이쪽은 샵입니다. 이렇게 뽀송뽀송한 친구가 있는데 뽀송뽀송 책을 읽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 친구도 짱 귀여워요. 얘도 또 너무 귀엽단 말이죠. 하지만 참아내겠습니다, 오늘은. 이 스누피는 토끼 귀가 있어요. 그리고 왕큰 스누피랑 제가 좋아하는 못생긴 스누피. 이렇게 너무 귀엽습니다. 설명해 주셨는데 원래 요 레몬이 인기가 많았대요. 그래서 이 친구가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귀여워. 이게 이렇게 모자도 있고 이거는 선글라스. 이렇게 여러 귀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귀가 꺾여가지고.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엘모가 1위라고 하네요. 마지막은 버터비어로 9시 정도가 되어서 여기 온 지 13시간 정도가 되었어요. 짠! 그러면 오사카 유니버셜은 끝! 진짜 달아요. 아, 안녕. 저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고요. 아까 전에 아주 가장 큰 문제를 직면했는데 보조 배터리를 가져갔는데 충전 단자가 갑자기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충전이 안 된 상태로 그냥 꺼져버려가지고 어떻게 신오사카역까지는 딱 왔는데 문제는 여기 호텔까지 찾아오는 거였어요. 저는 당연히 며칠 왔다 갔다 했으니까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걸었는데 호텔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그 바로 앞에 메리어트 호텔이 있어가지고 메리어트 호텔에 들어가서 프론트에 문의했더니 지도 뽑아주셔서 어느 방면으로 나가면 된다고 말해주셔가지고 겨우 잘 찾아왔습니다. <laughs> 다행스 감사합니다. 메리어트 호텔 직원분. 오늘 산 소비템들 다들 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 매우 기뻤던 헤어밴드 카추샤라고 일본에서 하더라고요. 빙수 먹고 받은 컵인데요. 이렇게 씻어서 왔어요. 이렇게 스푼도 같이 있습니다. 세트 세트예요. 그리고 방금 너무 더워가지고 사온 음료랑 자가리코, 이걸 야식으로 먹고 이제 내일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